소형 카메라가 달린 드론이 물고기뮤직 사옥 상공을 맴돌기 시작한 건 오전 아홉 시 십삼 분이었다. 휘청이는 프로펠러 소리와 함께 본사 정문 앞 인도에 길게 줄을 선 팬들의 슬로건이 사 케이 화질로 실시간 스트리밍됐다. 찬또야, 회사까지 빛내줘. 푹신한 낮잠용 담요 위에 손 글씨를 쓰던 오십 대 팬클럽 누나는 그 문구를 다 쓰기도 전에 고개를 들어 고즈넉한 벽돌 건물을 바라봤다. 마포구 도화동 한복판, 스무 살도 넘은 이 사옥은 붉은 벽돌 틈마다 이끼 자국이 남아있었고 사 층 창문은 오래된 알루미늄 샤시가 바람에 삐걱거리며 흔들렸다. 그 낡은 창문 틈 너머 오늘은 한국 트로트 시장의 미래를 좌우할 선택이 이루어질 예정이었다. 열 시가 채 되지 않아 블랙 벤츠 한 대가 사옥 진입로로 미끄러지듯 들어왔다. 차문이 열리자마자 회색 트렌치코트를 휘날린 취재진이 우르르 몰렸고 플래시가 번쩍번쩍 터졌다. 이찬원 씨, 진짜로 사옥 재건축하시나요? 지분 구조 조정 끝난 겁니까? 질문이 이어졌지만 그는 늘 그렇듯 반달형 미소로만 화답했다. 차 안에서 내려 사옥 안으로 걸어 들어가는 삼 초 남짓한 동선이 방송국 오후 뉴스 선배 기자들에겐 오늘의 메인 컷, 밤 아홉 시 연예 정보 프로그램 피디들에겐 베스트 오프닝 클립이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내부 모니터에 뜬 층수는 육이었다. 물고기뮤직 대표 신정훈이 기다리는 회의실은 꼭대기층, 복도 끝 유리 슬라이딩 도어 뒤였다. 도어 앞엔 피시탱라는 네온사인과 함께 열대어가 헤엄치는 길쭉한 수족관이 놓여 있었다. 사실상 사측이 브이아이피에게 여기는 우리만의 바다라고 알리는 상징물. 신정훈은 늘 마른 장미색 와이셔츠를 입지만 이날만큼은 곤색 캐시미어 재킷에 넥타이까지 메고 앉아 있었다. 회의실 천장엔 시계가 여섯 개 박혀 있었는데 서울, 방콕, 엘에이, 런던, 시드니, 도쿄. 우리 지분이 가다할 시장이라는 뜻의 시간대다. 하지만 그가 눈여겨본 건 오직 서울이었다. 찬원 씨가 직접 발표하시죠. 신정훈이 아이패드를 책상 위에 뒤집어 놓으며 입을 뗐다. 마이크도 취재 카메라맨도 없는 공간. 이찬원은 프레젠테이션 파일조차 가져오지 않았다. 대신 뒷주머니에서 꺼낸 건 접힌 에이포 용지 한 장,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피씨뮤직, 정확히는 퍼스널 컨텐트 뮤직이라 명명된 내부 아이피 라이브러리 다운로드 스트리밍 방송 비지엠 사용료를 그래프로 손으로 그린 종이였다. 엑셀 차트가 아니라 사인펜 드로잉. 파란 선은 매년 삼십 도씩 가파른 상승을 그리며 구백오십이 퍼센트라는 수치를 찍고 있었다. 저는 숫자보다 이야기를 믿어요. 그가 첫 문장을 뱉었다. 그리고 이야기는 공간이 있어야 자란다고 생각합니다.
회사가 앞으로 십 년간 키울 뮤직 아이피를 담으려면 이 건물은 더 이상 그릇이 못 됩니다. 패널 유리 밖 복도에서 누군가 들고 있던 엔지니어링 도면이 덜컥하고 떨어졌다. 회의실 안 십육여 명 임직원 중엔 재무팀, 법무팀, 앤드 알팀, 그리고 이번에 처음 합류한 도시건축 기획자까지 있었다. 프레젠터는 단 한 명, 이찬원. 그는 삼월 십사일자로 물고기뮤직 법인 명의로 등기된 도화동 이백팔십구 점 육 평방미터, 연면적 이백십칠 평짜리 건물 매입 계약서를 테이블 위에 살짝 밀어두었다. 취득가 사십오억 원, 작년 전세 대란이 한창일 때 은행 브이알 창구가 한꺼번에 마비됐을 정도로 몸값이 뛰던 그 지번이다. 현금이냐, 대출이냐, 질문은 끝도 없겠지만 그는 자산보다 경험에 몰빵하겠다는 신념으로 법인 현금 이십억, 본인 사비 이십오억을 쏟아부었다. 무모하다는 전문가 해석이 이미 기사거리가 되었지만 반대로 대표이사 직행을 겨냥한 선제 포석이라는 칭찬도 쏟아졌다. 문제는 리모델링 비용. 건물 연식이 오래돼 전면 재건축이 필요했고 추산 공사비만 오십억 원, 이찬원은 프리젠테이션 두 번째 장 역시 수기로 그린 도면 글 꺼냈다. 여기 지하 이 층에 삼백육십 도 브이알 콘서트홀, 일 층엔 오픈형 카페 겸 오디션 스테이지, 삼 층엔 라이브 레코딩 부스, 사 층엔 에이아이 믹싱 마스터링 랩. 구성은 이미 아티스트라기보단 시토 같았다. 신정훈이 재무팀장 눈치를 보자 팀장은 숨을 가볍게 들이켰다. 오십억을 기부 형식으로 납입하겠다니 실질적으로 찬원 씨가 이 대 주주 이상의 지분을 확보하게 됩니다. 리스크는 아닌가요? 이찬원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트로트는 흙냄새 나야 해요. 하지만 관객은 이제 브이알 헤드셋으로도 흙을 구분합니다. 공간 투자는 음악 투자예요. 그 한마디에 신정훈은 노트북을 닫았다. 회의가 끝난 시각, 벽시계는 열한 시 삼십칠 분을 가리켰다. 결론은 아주 간단했다. 사억 재건축 원칙적 합의. 이찬원 오십억 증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착공. 그때까지 아티스트 전원 임시 스튜디오로 이동. 회의실 밖 복도에선 이미 소문이 퍼졌다. 사무실 인턴 피디들은 우리도 브이알 카메라 공부해야 하나요? 라며 웅성거렸고 앤달팀 선배는 트로트가 메타버스로 간다고 라며 뒤돌아 웃었다. 하지만 정작 건물 밖 팬들은 아직 아무것도 몰랐다. 정문을 다시 나서는 이찬원을 본 건 열두 시 십 분.
그는 촬영 기자에게 점심 드세요라고 농담하더니 곧바로 눈앞에 들이대는 질문 세례를 받았다. 피씨뮤직 혁신, 어떤 의미인가요? 왜 하필 마포죠? 지분 늘어나면 경영진 참여도. 그는 준비된 답변 대신 딱 한마디를 골랐다. 노래 잘하려면 녹음실 공기가 좋아야 합니다. 우리 사옥 공기부터 갈아엎을 거예요. 팬클럽 찬스타 회원 몇 명이 함성을 질렀고 그와 눈이 마주치자 손가락으로 하트를 날렸다. 그제야 취재진마저 긴장이 풀리듯 웃어버렸다. 이어폰을 귀에 꽂은 채 벤츠 뒷좌석에 앉은 그는 운전기사에게 잠깐만요라며 창문을 내렸다. 팬들이 건넨 분홍색 편지 봉투를 두 손으로 받아들고 곧 부산 앙코르에서 만나요 라고 외쳤다. 올해 십이월 그는 부산과 서울에서 이천이십이 앙코르 콘서트 아워 스토리 무대를 확정해 두었고 이미 예매 대기열만 육만 명, 포켓 와이파이 속도가 다운될 정도였다. 그러나 이찬원은 공연 규모보다 관객 숨소리가 더 중요하다는 철학으로 스탠딩석을 줄이고 대신 좌석마다 개인 모니터 응원봉을 놓는 실험을 추진 중이다. 엘이디 응원봉이 음향 데이터로 연동되어 관객의 박수 소리, 심장 박동, 그리고 노래 가사를 실시간 시각화한다. 부산 벡스코 측은 보안 문제로 장비 반입 협의가 필요하다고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었지만 그는 기술이 관객을 방해하면 기술이 아니라 돌덩어리라며 끝까지 밀어붙였다. 집무실로 돌아온 신정훈은 곧바로 로펌과 화상회의를 잡았다. 건물 증자, 주주총회, 임시이사회. 모든 일정이 엔터테인먼트 콘텐츠가 아니라 건축, 금융 연속극처럼 줄줄이 작성됐다. 변호사가 오십억 증자자산이 기부 형식이면 법인세 감면은커녕 이중 과세될 수도 있다고 하자 그는 모니터 옆 종이컵에 검은 커피를 붓는 걸 멈췄다. 하지만 이찬원의 휴대전화 알람음 오르골 버전 진또배기 이 울리자 신정훈은 웃으며 통화를 받았다. 큰일 났나 싶었는데 더 큰 꿈이네. 송곳 같은 각서보다 그 짧은 농담 한 줄이 협상을 밀어붙이는 연료가 되었다. 같은 시각 부동산 진단 프로그램 오이리서치는 이찬원이 매입한 건물 가치 상승 시뮬레이션을 내놨다. 마포 프론티어 프로젝트라고 이름 붙인 보고서엔 삼 년 내 교통 상업, 문화 복합개발 시 시가 일 점 팔 배라는 가정이 포함돼 있었다. 깨알 같은 각주엔 연예인 브랜드 시너지 변수 적용이라고 쓰여 있었는데 투자업계는 이를 찬원 프리미엄이라 불렀다.
증시 애널리스트는 트로트 스타의 건축 인수는 국내 최초라며 방송 인터뷰를 자청했고 에스엔에스에는 누가 기획사 사옥 짓겠다는데 팬들이 공구로 도와주자는 댓글이 달렸다. 팬발이라는 신조어, 팬덤의 자발적 크라우드 펀딩, 실제 주주 구조에 반영되는 첫 사례가 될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터졌다. 그러나 찬물도 존재했다. 한 건축논평 유튜버는 음향 설비와 구조 진동학을 동시에 잡으려면 철근 공사비만 칠십억 넘는다며 완공 전에 회사 재무가 흔들릴 수 있다고 경고했다. 또 다른 음악평론가는 브이알 콘서트와 트로트 감성이 물리적으로 융합되려면 디지털 토종성이 아니라 디지털 정감성이 필요하다. 그게 기술로 구현될지 모르겠다고 의심했다. 의문부호는 주가가 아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찬원이 가장 좋아하는 도전 메뉴였다. 밤이 됐다. 이찬원은 본사 지하 연습실 문을 열었다. 리허설이 끝난 직원 둘이 맥주 캔을 기울이고 있었지만 그가 들어오자 실장님이 불러요라며 황급히 나갔다. 텅 빈 연습실. 거울에 비친 그는 한숨 돌리더니 휴대폰 메모앱을 켰다. 새 건물 착공식 오프닝 곡이라는 제목. 그는 속삭이듯 가사를 불러보기 시작했다. 빼앗길 수 없는 꿈 하나 낡은 벽돌에 심어놓고 우리 함께 노래하자 새벽이 오기 전까지. 구절 끝마다 창문 틈 바람이 스르륵 불어와 형광등이 아주 살짝 흔들렸다. 그것마저 리버브로 삼아 그는 다음 소절을 썼다. 건물은 돌이지만 노래는 숨이죠. 그때 연습실 문이 살포시 열렸다. 엔달 팀 막내가 얼굴만 빼꼼 내밀었다. 찬원 선배님, 방금 에스엔에스에 기사 뜬 거 보셨어요? 물고기 뮤직, 브이알 콘서트홀 도전이 실검 일 위예요. 이찬원은 메모앱을 저장한 뒤 휴대폰을 뒤집었다. 건물보다 노래가 먼저 회사를 지어야 해. 그 한마디를 남기고 그는 거울 앞에 섰다. 그리고 반주도 없이 건설 현장을 두드릴 공사해머 대신 가상의 마이크를 움켜쥐었다. 허공을 향해 첫 고음을 터뜨리는 순간 연습실 바닥 도면 위에 그려진 붉은 실선 새 건물 기초 공사 라인이 마치 박자에 맞춰 심장처럼 뛰는 듯했다. 밖으론 빗방울이 후두둑 떨어지기 시작했다. 낡은 사옥 창틀에 차오른 물방울이 테라스 계단을 타고 흘러내렸다. 하지만 내일부터 그 빗물이 떨어지는 곳은 실리콘 마감의 새 지붕일지도 모른다. 재무호흡, 팬들의 함성, 그리고 한 남자의 굳은 결심, 모든 것이 한 채의 건물과 한 곡의 노래 안에서 끼익거리며 맞물렸다. 그리고 그 서툰 톱니바퀴 소음마저 누군가는 찬또 엔지니어링이라 부를 것이다.